야, 이 전략 대박이다. 야, 점수 잘 오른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듀오 쇼다운에서 친구와 게임을 하면서 1등도 하고 이후에도 돈도 캐질 수 있는 엄청난 전략을 게임 아이큐 200 뽁구가 만들었습니다. 맵은 공동묘지라는 맵을 골라야 되고요. 한 명은 콜트, 다른 한 명은 버즈를 고르면 됩니다. 과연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게임 함께 가보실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채널에서 구독 버튼을 누른 후 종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전체 활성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5시에서 나왔죠? 잘 걸린 것 같습니다. 5시에서 이 전략 쓰기가 참 편하거든요. 우선 저희 파워큐브를 하나 먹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울타리가 쳐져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기가 힘들거든요. 저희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이 울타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른 친구들이 계속해서 싸우다가 저희는 무조건 2등을 하게 될 거고, 독가스가 좁혀져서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 콜트가 벽을 부시고 가면 됩니다. 야, 책임아, 잠깐 형 좀 따라와봐라. 형이 지금 엄청난 전략을 또 떠올렸거든? 야, 책임아, 형 좀 따라와봐. 이거 제가 예전에 듀오 쇼다운 개꿀팁이라고 한번 알려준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독가스에서 죽은 다음에, 자, 이렇게 죽은 다음에 파워큐브를 제가 나온 다음에 같이 먹으면은 둘이서 파워큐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제가 지금 그 구석에 숨어있는 전략만 생각했는데 예전에 이 듀오 쇼다운 꿀팁 전략 이것까지 곁들이면은 더욱더 완벽한 전략이 될 것 같거든요. 자, 저희는 지금 싸우지도 않았는데 파워큐브가 하나씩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 다른 친구들 싸우고 있죠. 틱이 바이런을 죽였고, 다른 애들 싸우고 있을 때 저희는 이렇게 파워큐브를 먹으면서 강력해지고 있어요. 자, 지금 바이런이 또 브록을 죽이면서 남은 팀은 3팀이 남았습니다. 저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벌써 2팀이 탈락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별책임이 세지고, 제가 이걸 다시 먹고 다시 이제 갑니다. 자, 지금 애들 싸우고 있거든요. 싸우고 있어요. 자, 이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뭐야, 보셨나요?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2등. 자, 지금 뭐야, 근데 야, 틱 19개야. 야, 틱 어떻게 이거. 야, 19개야. 야, 이거 어떡하냐? 오, 야, 무섭다, 무섭다. 틱 대가리 너무 강력해. 자, 틱 19개인데, 야, 이거. 야, 이거 죽는다, 죽는다. 이거 열어봐, 열어봐. 야, 책임아, 열어. 뚜껑 열어. 따, 그래. 들어가, 들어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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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19개 틱. 이게 되네? 야, 천재견 뽑고. 와, 나 스스로가 너무 대견스러워, 진짜. 아이큐 200 뽁구의 이 어마어마한 전략. 와, 이게 되네.
자, 같은 전략으로 계속 갑니다. 우선 위쪽에 가서 상자 2개 까주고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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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기 싫어. 나 착한 공룡이야. <laughs> 때리지 마. 자, 책임아, 도망쳐, 도망쳐. 우리의 전략은 이게 아니잖아. 우리의 전략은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야. 우리는 비폭력 평화주의 전략. 오, 야야, 저기 숨어있네. 가서 죽여버리고요. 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파워큐브가 4개. 자, 지금 그리고 제 궁극기 차잖아요. 여기 하나 숨어있네. 여기 숨어있어. 이거 하나 숨어있어. 지금 제 궁극 게이지 차고 있죠. 여기 오른쪽 부시에 숨어있습니다. 지금 저기. 자, 쭉 올라가서, 자, 싸울까 말까? 아, 이거 고민되네. 자, 싸우지 말고 그냥 아까 우리 첫 번째 계획대로 여기에 숨어 있다가 다른 애들이 싸울 때 에모 다 빠졌을 때 벽 뚫고 올라가자. 자, 이미 저는 궁극을 채워놨기 때문에 한 팀만 남았을 때 책임이가 구멍 뚫어주면은 제가 가서 궁극 쓰면 상대 스턴 딱 맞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야. 그럼 자, 서지야, 넘어와봐, 넘어와봐. 넘어올 수 있어? 넘어와봐. 못 넘어오지. 내 버즈의 스턴이 무서워서 절대 못 넘어오지. 자, 이 전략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듀오 쇼다운에서 친구랑 하면은 사이도 좋아지고 점수도 오르는 엄청난 전략. 자, 저희는 지금 싸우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등수가 벌써 4등이 됐어요. 지금 다른 애들 또 싸우고 있죠, 센터에서. 저희는 강 건너 불 구경하면 됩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전략인 게 원래 불구경이랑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거든요. 지금 다른 애들 싸우고 있잖아. 자, 지금 서지가 브록 잡았고요. 그리고 브록은 또 오른쪽에 있는 다이노한테 죽었고요. 자, 이러면서 애들 막 싸우면서 다 죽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구경만 하고 있어요. 근데 제시가 지금 너무 세졌는데 다이노랑. 야, 이쪽으로 오면 안 된다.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오, 왼쪽으로 도망치자. 자, 아, 지금 이쪽에 콜트가 우리 여기 숨어 있다고 벽 뚫어줬어. <laughs> 지금 위쪽에 있는 콜트가 우리 여기 숨어 있다고. 오, 우리 때린다 자꾸 콜트. 자, 이거 슬슬 나가야 돼. 야야, 뚫어, 뚫어. 책임아, 뚫어. 이제 뚫어, 뚫어. 아, 야야야야, 늦으면 어떡해. 자, 형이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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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 아이고, 어이. 아, 자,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2등을 했어요. 야, 이거 전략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자, 지금 1등 한번, 2등 한번. 자, 빨리 가서 센터 가서, 센터 가서 형이 파워큐브 먹고 다시 5시로 숨자. 자, 잽싸게 가서 형이 이거 먹고 올게. 자, 먹고, 자, 그 다음에 도망가자. 왼쪽으로. 왼쪽에 있다. 저기 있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오, 파이퍼 누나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laughs> 아우, 나 착한 공룡이에요. 나 좀 때리지 마세요. 핑판 피자를 팝니다. 어? 자, 오른쪽에 보물상자. 아, 누가 먹어버렸네. 이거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책임아, 이번에는 이거 5시로 숨을까? 7시에 숨지 말고. 여기 뚫어봐라. 여기 뚫어봐. 야, 여기 뚫어봐. 뚫어, 뚫어.
여기 뚫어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책임이 알아들었죠? 이제 저희는 여기에 숨어 있을 거예요. 계속 7시에서 이 전략을 썼는데 그롬. 아, 그롬이 눈치챘네. 그롬아, 그러지마. <laughs> 나 착한 공룡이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그롬아, 이러지 말자. 그롬아. 서지야, 이러지 말자. 그롬아, 서지야, 이러지 말자. 책임이가 죽이나? 야, 가서 그롬 나쁜 새끼야. 왜 나한테 그러냐고. 자, 그 다음에 서지는 제가 못 잡으니까 책임이한테 맡겨놓고 날라가서. 오, 야, 서지 잘하는데? 잘 도망쳐. 자, 이거 저희가 원래 이 구석에 숨는 전략을 준비했는데, 아, 그롬이랑 서지 때문에 실패했어요. 하지만 계속 여기 숨어 있을게요. 그리고 벽 때문에 궁 차죠. 자, 가서 서지. 야, 서지 잘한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나 죽었고. 자, 책임아, 여기서 보여주냐? 야, 이걸 별책임이 보여주나? 오, 이걸. 야, 이걸 별책임이 보여주네요. 야, 역시 책임이 형은 너를 믿고 있었다고. 자, 야, 먹지마, 먹지마. 그래. 아이, 나 돼지처럼 혼자 다 먹는 줄 알고 깜짝 놀랬잖아. 자, 여러분, 별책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자, 여기 숨어 있다가 궁극 채우고 가자. 형, 궁극 채우고 가. 아, 야, 가는 거야, 그냥? 알았어, 그냥 갈게. 자, 가서 때려, 때려, 때려. 야, 또 1등 했어. 대박이야. 자, 이 전략 제가 만들었거든요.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너무 완벽한 전략인 것 같아요. 스스로가 너무 대견스러워, 진짜. 콜트랑 이 공룡도 되고 브록이랑 공룡도 될 것 같고, 뭐 조합은 여러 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공룡이 이렇게 궁극을 채울 수 있는 게 중요해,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이렇게 궁극 채우고 있으면은 다른 애들은 뭐 싸우다가 이제 막 지들끼리 싸우다 죽겠죠. 강 건너 불구경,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습니다. 자, 저는 궁극 다 찾고, 자, 콜트랑 바이런 할아버지랑 싸우다가 에드거 날라갔는데 잘못 날라갔고요. 콜트한테 맞아 죽었고요. 지금 콜트가 노인 공격하고 있어요. 저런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자, 그리고 모티스도 간 것 같고요. 바이런 할아버지가 모티스 잡았고, 아이고, 궁금하네, 싸우고 있는 거. 자, 하지만 저희는 절대 여기에서 나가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브롤스타즈를 아주 평화적으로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비폭력 평화주의자들이에요. 여기 숨어만 있을 거야. 그리고 친구랑 사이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야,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겠어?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이거 커플끼리 해도 좋은 전략이겠다.
아니야.
물론 브롤스타즈를 하는 애들 중에 99%는 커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말이야.
자, 근데 <laughs> 약간 심심하긴 하네요. Nope. 점수는 잘 오르는데 이번에는 애들이 싸우지를 않으니까 구경을 못해서 좀 심심해. 얘들아, 아, 왜 안 싸우냐? 자, 여길 와, 여길 니가? 아이고, 여길 와? 정신머리 나갔네. 자, 지금 바이런 할아버지 거의 죽기 직전이거든요. 저는 또 궁 찾고요. 여기에서 이제 애들끼리 싸워서 에모 다 빠졌을 때 그때 저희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책임아, 뚫어, 뚫어, 뚫어. 이제 뚫어, 뚫어. 야야, 뚫어, 뚫어, 뚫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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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궁극 쓰고 죽여버려. 이거지. 1등. 야, 이 전략 대박이다. 야, 점수 잘 오른다.